아니, 무중력 찾다가 선풍기, 가습기, 무드등 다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와, 박스만 봐도 손에 잡힐 만큼 휴대하기가 좋고요. 아니, 본체 빼는 데는 엄청 손이 좀 많이 가더라고요. 박스를 까보니 본체, 옷핀, 설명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설명서는 잠깐 들었다가 노룩패스 쓰레기통으로 버렸고요. 선풍기를 틀어봤는데 일단만 틀어도 엄청 시원하더라고요. 종이 틀어도 전기료는 1,000원만 든다고 하고요. 나방도 불어봤고요. 선풍기를 열면 물 담는 통이 나오고요. 용량이 좀 작아 보이는데요. 7시간 사용 가능하니 아주 쓸만하네요. 가습기를 틀고 한번 맡아봤는데요. 목이 촉촉해지더라고요. 노래도 불러봤는데 몸둘 바를 몰라 불을 끄고 무드등을 켰는데 이야, 인스타 감성 뿜뿜하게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포즈도 취했는데 전 그냥 추노더라고요. 다용도 사용을 원한다면 좋은 것 같네요.